오늘은 어느 관광 안내를 할까요? 키은네노 에시아토에 왔습니다. 새로운 메뉴가 생겼다는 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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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 500엔이란. 싸네요. 이와쿠니에서 만들어지는 일본 술을 마시고 비교하는 긴타이코 세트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둘이서 내점했습니다. 가게 안쪽에 있는 족탄까지 갑시다. 가게 안쪽에 족탕에 진취합시다. 기분 좋네요. 안심합니다. 이쪽의 족탕은 유료입니다. 유다 온천에는 무료의 족탕도 있습니다만 돈을 지불하면 보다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면 긴타이크 킨타이크 세트를 시음합니다. 오른쪽에 물화시계입니다. 술을 삼키는 것은 인기를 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초코 오초코의 바닥에 감색으로 뱀의 눈의 무늬가 그려져 있습니다. 술의 색을 판정하거나 부유물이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 그려져 있습니다. 사장의 동영상, 술의 채널, 이디어 왔습니다. 중앙에 있는 술은 무엇입니까? 맛있다. 세 번째는 감기 겐지입니다. 사장의 배경에 경치는 상쾌합니 본인은 전혀 상쾌하지 않네요. <목소리> 음? 생크림은 달고 말차의 쓴맛이 더해져 좋은 느낌입니다. 어... 접시에 여우 발자국의 무늬가 그려져 있습니다. 앙코 말차 크림의 무스군요. 응. 매우 맛있습니다. 야마구치현 명과의 외로우이로는 매우 맛있다. 게임에 도전하지 않겠습니까? 게임에 성공하면 캐러멜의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도전합니다. 레버를 당깁니다.

왼쪽에서도 오른쪽에서도 게임 종료입니다. 이 중간을 노려야 해요. 시멘이라는 저렴하지만 두근두근합니다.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20엔으로 페러메를 얻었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어떻습니까? 나무 그늘의 족탕으로 기분 좋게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 좋아하는 카페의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놀러 가보세요. 옛날 그리운 게임도 있었습니다. 즐기면서 천천히 보낼 수 있는 공간이라고 다시 생각했습니다. 추천합니다. 이러한 느낌으로 유다온천이나 야마구치의 정보를 앞으로도 발신해 가고 싶습니다. 나의 느슨한 여관 일기 위 채널 등록을 잘 부탁드립니다. 사장의 술과 요리의 페어링 채널도 함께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